예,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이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일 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까지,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판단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성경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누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라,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함께 보겠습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는 로마서 일 장을 보았습니다. 일 장의 대략적인 내용은 보통 세상 사람들의 종교성과 일반적인 그 종교성과 죄를 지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결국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자 하나님께서는 떠나는 인간을 그냥 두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심판입니다. 그냥 두신 것입니다. 그 결과 인간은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결국에는 부끄러운 죄 가운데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인간 사회의 병리적인 현상이 많이 생겨나게 되었고 괴물 같은 존재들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잔인한 도구를 만들고 전쟁 도구를 만들고 사람의 피를 즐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우리 사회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이 로마서 이 장에서는 이제 유대인의 죄를 지적합니다. 이 일 장과 이 장의 순서가 중요한 것입니다. 일 장에서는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났다. 그래서 죄악으로 점점 빠져들어가게 되었다. 이것을 말씀했는데 이 장에서는 유대인을 언급하면서 유대인 너희도 예외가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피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민이고 이방인과 다르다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 장에서는 유대인 너희들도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를 바가 없다. 너희도 그저 보통 인간에 불과한 것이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실 예, 제일 먼저 이 장에서 유대인을 언급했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예, 충격적인 내용이죠. 너희도 똑같다. 너희도 똑같다. 당시 유대인의 이 생각을 가장 잘 표현한 말씀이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기도의 내용인데요. 그 기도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이 성전에서 세리와 같이 기도하는 그 내용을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유대, 유대인은 먼저 따로 서서 기도하죠. 예. 이 세리가, 세리가 저기서 멀리 떨어져서 이제 따로 기도하는 거예요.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옆에 기도하고 있는 세리를 가리키면서 저 사람과도 다르다. 예, 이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난 꼬박꼬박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기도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기도의 내용을 보면 네, 사실 이건 기도가 아닙니다. 그렇죠? 이, 이거 기도인가요? 이건 기도가 아니죠. 자기 자랑하는 거죠. 예, 가끔 예, 교회에서 기도하는 분들을 보면 기도가 아니에요. 설교를 하는 분도 있고요. 예, 기도로 <laughs> 막 때리는 분도 있고요. 예, 별별 기도가 다 있습니다. 기도가 아니죠. 예, 그게 뭐 기도예요. 기도가 아니죠. 기도 아닌 기도를 너무 많이 해요. 이건 기도가 아니죠. 예, 이거는 자기 자랑하고 다른 사람을 고발하는 내용이잖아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로마서 일 장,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 장 처음 시작하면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거 누구, 이거 유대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 유대인의 그 요즘 말로 하면 트레이드 마크라 그럴까요? 유대인 하면 생각나는 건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죠. 정죄하는 사람. 그게 예, 유대인입니다. 이 오늘 이거 기도 내용을 가만히 보면 재밌는 것이 있는데, 이 사람은요, 자기가 한 행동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다 기억하고 있어요. 자기가 한 거를. 헌금한 내용도 잘 기억하고 있고요. 금식 기도한 것도 잘 기억하고 있고요. 계명 지킨 것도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자기가 한 일을 늘 머릿속에 헤아리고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신앙이 있다면 네, 세지 않았겠죠. 왜요? 다 하나님의 것인데 자기가 자랑할 게 있나? 세지는 않겠죠. 그냥 이렇게 산다 이렇게 했겠죠. 다 자기 잘나서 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한 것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기억하고 일일이 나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느냐? 예, 오늘 보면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예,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당하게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너희가 욕되게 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은 이방인이 아닙니다. 유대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 교회가 욕되게 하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의 잘못된 행동을 보고 하나님을 욕하는 것이죠. 이방인이 뭐 자, 이방인 때문에 하나님이 욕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다 믿는 사람, 교회 때문에. 이거는 바울 시대도 유대인들이 그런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게 누구냐? 이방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다, 너희.
어, 이거 아주 강력한 메시지죠. 너희다. 이거 지금 돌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바울이. 이렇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이 사람들은 자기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에 있다는 이 선민의식, 이 선민의식이 예, 문제가 된 거죠. 항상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선민의식이 신앙을 왜곡시켰는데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예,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율법을 왜곡시켰습니다. 본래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선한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은, 세상의 모든 것은 다 근본적으로 그저 선한 것입니다. 선한 것입니다. 율법은 더 말할 것도 없죠. 오늘 본문에 보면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십팔 절에 보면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그 십구 절에도 보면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다. 예. 그 율법의 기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이 어떤 기능을 하느냐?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어두움에서 빛을 비추는 게 율법이 아니냐. 너희가 그걸 갖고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에도 보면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다. 어리석은 자에게는 교사가 되고 어린아이들에게는 선생이 되는 게 아니냐. 이 율법에 대한 아주 좋은 그 기능과 역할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십일 절 이후부터 나오는 거예요, 이제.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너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고, 간음하지 말라 하는 너가 간음하고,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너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도둑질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너가 도둑질을 하고, 간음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유대인이 간음을 하고 있다. 유대인이 율법을 왜곡해서 적용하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뭐 도둑질하지, 도둑질하는 것도 뭐 대놓고 도둑질하겠어요. 그죠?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그 생활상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 계명 중에 부모를 공경하라는 내용이 있잖아요. 그렇죠? 모세가 내 부모를 공경, 십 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을 말씀하고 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당시에는 뭐 우리나라 옛날에도 마찬가지지만 예전에는 부모들이 이제 힘없고 노인이 되면은 내 농사도 못하고 목축도 못하니까 자식들이 다 그것을 물려받아서 하면서 부모를 공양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당연히 부모를 부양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오계명을 지키는 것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지금 부모님을 부양하지 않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부모님께 생활비를 드리지 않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고르반이 되었다. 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 드렸다. 이런 뜻인 거예요. 하나님께 드렸다. 지금 말로 하면 이런 거죠. 부모님께 생활비를 드려야 되는데 안 드리고 그 돈을 하나님께 헌금했다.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기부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께 용돈 드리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일, 더 큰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므로 자기는 오계명을 어긴 것이 아니라 나는 더 잘 지킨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르반이 되었다 이 얘기는 사실 알고 보면 예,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핑계를. 부모님 부양도 안 하고 그럼 뭐 그것 돈 갖고 다 하나님께 드렸을 것 같습니까? 안 드린 거죠. 안 드리는 거예요. 그래 놓고 나는 그냥 일상적인 헌금은 했겠죠. 예, 헌금을 다 했어. 그래서 난 상, 상관이 없어. 그러면서 자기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더 큰 계명을 지켰다고 말하면서 자기는 거룩한 척 했다는 것입니다. 참 율법을 이렇게 이제 왜곡을 하는 거예요. 율법을 이렇게 왜곡하는 거예요. 도둑질 한다 그래서 내가 대놓고 도둑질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왜곡시켜서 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 재미있는 거 전에도 한번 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혼 규례도 황당하게 적용을 했죠. 이게 아주 예수님 시대에 큰 사회 문제가 되었던 거예요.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하였나이까 어찌하여? 사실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여, 여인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이혼할 때 이혼 증서를 써주라는 거예요. 이거는 철저히 여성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엔 이런 일이 많았어요. 여자가 재혼을 하잖아요. 이혼 증서 없이 재혼하잖아요. 그러면 전 남편이 여자를 간음죄로 고소하면 꼼짝없이 걸리는 거예요. 그런 <laughs> 짓을 많이 하는 거예요. 여자는 결혼을 해야 먹고 사는데 그 이혼 당하면은 땅 한 톨 없어요. 그 땅 한 평 받을 수가 없고요. 집 하나 얻을 수가 없어요. 여자는 그냥 그냥 거리로 나가는 거예요. 처갓집에서 받아주지 않아요. 그냥 정말 철저히 외면당하는 그런 생활을. 그러니까 다시 재혼할 수밖에 없어요, 여자는. 그러니까 이혼 증서를 주라는 거예요. 줘라. 이 여성, 여성을 보호하는 거죠. 다시 살 길을 마련해야 돼. 그 당시로서는 그 여성을 보호하는 하나의 제도였어요. 근데 예수님 시대에는 이것을 어떻게 적용했냐면, 이혼 증서만 써주면 여자를 버려도 된다. 이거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왜곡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 보통 남자들이 네 번, 다섯 번 결혼했대요. 네 번, 다섯 번 이혼 증서 써서 버리고, 이혼 증서만 쓰면 버린, 이혼이 되니까. 그냥 이혼 증서 써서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나가라 그러는 거예요. 이혼 증서 나가라, 나가라. 한 네 번, 다섯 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자 측에서 보면 네 번, 다섯 번 이혼 당하는 거죠. 그럼 그 당시에 그 예수님 시대의 그 여성의 삶이라는 건 너무나 예, 밑바닥 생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는 것은 간음한 것이다. 아우, 예수님께서 엄청나게 세게 말씀하세요. 여인이 간음한 일, 간음하는 일이 있을까요? 예, 버리지, 그, 그 일 하지 말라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 모세가 이혼 증서를 쓰라는 본래의 정신, 본래의 정신, 여인을 위한 본래의 정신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여간 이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얼마나 교묘하게 어겼는지 이런 식으로 어겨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겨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예수님도 예전에 말씀하셨는데 바울도 얘기하잖아요. 도둑질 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너희가 도둑질하고 있다. 간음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너가 간음하고 있는 거 아니냐.
교묘하게 말을 바꾸어서. 이런 것을 가리켜서 예, 전문 용어로 법꾸라지라 그러죠. 그렇죠? <laughs> 그 법꾸라지라는 게 그냥 법이 강한 데는 다 있어요. 어, 있나 봐요. 유대인들 이렇게 이제 율법을 왜곡해서 적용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관을 왜곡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기 민족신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민족신과 세계신의 차이점 보면 큰 차이점이 하나 있죠. 민족신은 자기 민족에게는 민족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복을 주는 신이고, 이방인은 내 민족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저주하는 신. 이게 민족신이거든요. 무당 사상과 아주 흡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신관, 이런 무속 비슷한 사상은 항상 윤리적으로 문제가 되는데 자기 민족은 아무리 큰 죄라도 상관이 없어요. 복을 받아요. 이방 민족은 아무리 정직하고 잘 살아도 소용없어요. 저주받아요. 딱 무속신앙과 비슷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천박한 민족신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선민사상이. 그래서 오늘 보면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표면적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 하는 거죠. 내가 아브라함의 피를 받았다고 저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다. 아주 결정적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또 이십구 절 말씀이죠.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냐. 내 마음의 중심이 중요한 것이 아니냐. 이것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똑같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표면적인 것이 아니고 이면적인 내 마음의 중심이 아니냐. 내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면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신앙은 업적도 아니고 핏줄도 아닙니다. 나를 내려놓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 이것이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나의 모든 것의 근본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이 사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사는 것, 이것이 신앙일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비록 자기 민족이지만 유대인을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피를 받았다는 그 단 한 가지 이유만으로 자기들이 선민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구원받은 백성이다 이렇게 자랑하고 돌아다녔지만 사실 알고 보면 그런 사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있다는 사도 바울의 말씀에 우리가 큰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 기도 없는 것은 저희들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신앙이 업적과 핏줄이 아니요 신앙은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